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육십육 장 다 감사드리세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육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 감사드리세 온 맘을 주께 바쳐 그 섭리 놀라워 온 세상 기뻐하네. 예부터 주신 복 한없는 그 사랑 선물로 주시네. 이제와 영원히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셔 기쁨과 평화에 복 내려 주옵소서. 몸과 맘 병들 때 은혜로 지키사 이 세상 악에서 구하여 주소서. 감사와 찬송을 다 주께 드리어라. 저 높은 곳에서 다스리시는 주님, 영원한 하나님 다 경배하여라. 전에도 이제도 장래도 영원히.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제십일 문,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제십일 문에 대한 답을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일은 모든 피조물과 그 모든 활동을 가장 거룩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게 보존하시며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 내용이었던 삼육오 교리묵상 육십일 일차 섭리 부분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섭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친히 창조하신 그 우주 만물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세심하게 돌아보시며 보존하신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섭리입니다. 다스릴 섭과 다스릴 리로 구성된 이 섭리의 단어 뜻만 보아도 알 수 있듯이 섭리는 창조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단순히 천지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것을 미리 앞서 내다보시고 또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실 뿐만 아니라 거룩과 지혜와 능력으로 완벽하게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섭리는 언제나 선하시고 온전하시며 완벽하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측면에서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의 섭리는 그 범위 역시도 온전하고 완벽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범위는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과 창조 세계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활동들입니다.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과 창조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들. 이 세상의 모든 존재와 모든 일을 미리 내다보시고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섭리하고 계신다면 마땅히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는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다스리심 밖에서 존재할 수 없는 것이며 하나님의 섭리를 벗어나거나 거절할 수도 없습니다. 즉 모든 존재와 모든 활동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좋은 일과 나쁜 일도 그렇습니다. 기쁜 일과 슬픈 일도 그렇습니다. 행복한 일과 절망적인 일도 그렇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선하고 거룩하고 바르고 온전하고 아름다운 일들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나고, 천사의 타락과 마귀 사탄의 활동과 인간의 실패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좋은 것들, 좋은 일들, 무언가 좋은 존재들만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 그 나쁜 것들, 나쁜 일들, 나쁜 존재들이 하나님의 섭리 밖에 있다면 하나님은 결코 창조주이실 수 없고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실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의 생사화복과 희로애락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이고, 우리는 나 스스로의 존재와 오늘 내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믿는 그 우연이라고 하는 이것을 믿게 되고 인생의 참된 목적과 방향도 상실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라는 것은 창조 세계의 그 모든 피조물과 모든 활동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고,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섭리가 우리의 개인과 또 우리 공동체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신 이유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그 불순종하는 삶 가운데 내버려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릇된 선택과 잘못된 결정으로 실패의 길을 걸어갈 수도 있는 이 가능성까지도 허용하신 이유는 그 실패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위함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일하셔야 되는가? 어떻게 이러실 수 있는가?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을 조금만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정말 놀라운 사랑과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를 위해서 자유의지를 주셨는데요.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게 될 것까지도 이미 모두 다 내다보셨고 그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은 죄인의 실패와 타락과 넘어짐 그것까지도 그 과정 속에서 겪게 되는 죽음의 고통, 그 아픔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실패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깨어진 그 관계를 다시금 회복하셔서 인격적인 사랑의 교통과 관계를 나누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실패와 타락까지도 사랑으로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실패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놀라운 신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삼십삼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하나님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라고 그 놀라운 신비, 하나님의 섭리를 기쁨으로 찬양하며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이 땅의 모든 존재와 모든 활동에까지 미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만물은 창조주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며 다시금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인생의 다양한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고 특별히 코로나로도 힘겨운 상황에 처해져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모두 섭리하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까지도 온전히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망적으로 보이는 이 현실을 통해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실패와 무너짐까지도 일으켜 세워주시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의지하십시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섭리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주님을 신뢰함으로 우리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 위에 견고히 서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다 더 깊이 깨닫고 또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모든 피조물과 모든 활동에까지 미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발생하는 좋은 일들뿐만 아니라 어렵고 힘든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고 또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과 작정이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은 모두 다 이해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섭리는 언제나 옳고 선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섭리하시며 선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불평과 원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삶 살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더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땅 가운데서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공동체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동체 기도는 예배를 위한 기도인데요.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는 우리 교육부서 예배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말씀 속에서, 예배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 속에서 모든 존재와 모든 활동까지 섭리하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둘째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제자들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완전하신 섭리를 믿고 신뢰하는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일 말씀을 선포할 목사님과 또 예배를 섬기는 모든 자들이 성령 충만으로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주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세 가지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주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는 우리 교육부서 다음 세대 아이들의 예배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전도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예배 속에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통해 모든 존재와 모든 활동까지 섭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제자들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현실과 타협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하여 믿음의 발버둥을 치는 우리 제자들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 그 완전하신 섭리를 믿고 신뢰하는 신실한 예배자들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리고 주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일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는 우리 목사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충만케 하셔서 십자가의 복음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예배를 섬기는 모든 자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신실하게 삶으로 예배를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또 거룩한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모든 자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주님의 종 되게 하시고 주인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시고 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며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예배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